여러분들, 지금 제 신발에 개구리가 붙었어요, 여러분들.
<laughs>
제 다른, 제 옆 신발 쪽으로 옮겼네요, 자리를. 안으로 들어가네요. 나가 빨리. 그래야 나 갈 수 있단 말이야.
음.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두 마리 다 나가.
저 두 마리나
하면
작은 애 좀,
있어?
두 마리였나?
어. 한 마리는 작은 애고 한 마리는 큰 애야.
한 마리는 어디 있어?
저기, 저기.
이거는 뭐야? 아, 이거는 쓰레기.
어?
저기 작은 애 하나 있어.
어디야?
아, 저거 그
종이 아니야, 저거?
이거 내려가.
쑥이구나. 저거 쑥이었어.
쑥이라.
여기 있어.
야, 개구리야, 왜 오빠야 신발에 있어? 너 좀 있으면 기절한다.
응.
왠지 알지?
다 그렇네?
음.
아니, 여기 있어.
<laughs> 그거 하고 있어. 뭐 먹나? 먹고 있어.
아니.
잠깐만.
이 먹어.
여러분들,
재현이가 입 울렁울렁 걸음이 극하고 있단다. 자식 보고 있.
먹.
진짠가? 확대해서 봐야겠다.
<laughs>
어, 진짜로 그렇게 하고 있네.
재현이가
이거 어떻게 개구리가 신발 안에 들어왔지?
어, 내려갔다.
내려갔다. 오지마.
<laughs> 진짜 오매나네.
재현이 말하다.
좀 해라.
체니보다는 훨씬 작은데.
재현이 잡아.
얘들 얘들 여기 있으면 안 되잖아. 맞지? 종이컵에 담아가 밖에 내줄까?
그럴까? 근데 또 탈출할 것 같지 않아? 그리고 쟤 독화살 개구리면 어떡해?
응.
청개구리다, 청개구리.
글쎄. 이거 야, 두 마리 있었잖아. 안 나, 시연아. 한 마리 있었다.
아니, 저거 내가 그, 그 쑥인데 내가 착각한 거야.
응. 아, 맞나.
어, 쑥인데 착각한 거야.
그 종이컵에 담아갖고 밖에 놔두자.
근데 꼭 개구리처럼 보인다.
외국에서.
얘만 개구리예요?
응.
어, 개구리 또 신발 안, 신발 위로 올라갔다.
한 마리 올라왔어?
맞아.
수박 씨가 하는 게 안 나왔네.
우와. 개구리야, 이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들어갈까요?
들어가. 들어가.
과연?
점프.
One, two, three, go!
어이.
와, 되게 조그마다, 맞지? 응?
쪼맨이다, 쪼맨이.
하지 말라고.
응.
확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겠어.
엄마 친하게.
좀 확대했어.
응.
음,
들어가, 들어가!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우, 개구리 놀랐다.
<laughs> 쟤는 쫄쫄 따라다니네.
응.
입을 요래 요래 한다고 하면.
야, 앞을
음.
응.
막아야지.
아빠가 해줄까? 훔쳐줄까? 어, 어, 저기로 갔다.
어, 아빠도 해줘.
응. 아빠가 해줘.
어.
야, 야, 잡았다. 지가 알아서 들어갔어. 지가 알아서 들어갔어.
들어갔긴 했는데
응. 밖에 보내줄까? 이제?
음.
응. 채연아, 자. 자, 네가 보내줘.
신, 신발 신고 신발 신고
할아버지하고 같이 보내줘.
그거 물
어.
신발 신고 신발 신고.
가져오면은 그거
자, 갑시다.
어, 일단 들고 있을게, 아빠가.
가서 그거 물 케이스 그거 해볼까?
어, 야, 이거. 아, 얘, 얘 지금.
가서 물 케이스 그거 해볼까?
응.
어?
물 케이스.
어, 그거 물 모드, 수중 모드 해볼까?
어. 물 모드.
집에서?
수중 모드. 수중 모드.
집에서 해볼까?
찍어줘. 응.
어이구.
해보자. 수중 모드.
어, 아버님 발 좀 닦.
개구리 나오는 거 아니야?
찍었어.
어, 임마 내한테 뛰는 거 아이가?
저, 재현이 신발 여기 있네.
어, 내한테 뛸라 한다, 요거. 야, 내한테 뛰지 마. 오빠한테 뛰어.
찍을까? 안 돼, 안 돼.
오빠한테 뛰어.
안 돼. 네가 절대로 못 뛰는 사정거리로 갈게.
오빠한테 뛰어. 어, 야, 야, 또 내한테 뛸라 카노.
어, 신발이 왜 짝짝이 모르겠다. 아, 그래.
어? 어? 또 내한테 뛸라 한다.
내한테
어? 재현이한테 뛸라 하나?
뛰지 마라. 너 이거 너무 높아. 너 나한테 뛰지 마.
손가슴에 탁 치면서 내한테. <laughs>
이거, 이거는 왜 안 드러내놨노?
비켜봐.
응?
이 병 들었구만. 이거 바깥에 내놓지, 이거 안 내놓노?
채연아, 오빠한테 뛰어.
아니, 가서
음,
점프.
가서 빨리 그거 해.
자, 야, 개구리.
응, 응. 자, 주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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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놔. 빨리 놓아줘.
자, 자, 자. 어, 자, 종이컵 잡아. 어, 잡아. 잡아서 가.
이거 쓰레기는 아버님 차에 있어요?
알았지? 잡았어. 잡아서 가. 어, 그거 놔두면 안 되고.
음, 음.
요리 요리 가면 요리 가면.
가야지. 어, 할아버지한 하고 같이 가. 할아, 어, 그거 놔두면 안 돼.
갑시다.